살든지 죽든지 그리스도 그 주님의 이름만을 존귀케 하려는 것, 바울 사도의 꿈이었고 소망이었기 때문에 사형 선고를 받는다 할지라도 무죄 선고를 받는다 할지라도 그것은 그에게 그렇게 큰 문제는, 중요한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더 중요한 문제는 뭐냐면 내 안에서 그리스도가 존귀케 되는 것. 그러니 갇혀있는 지금 상황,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살다가 갇혔으니 기뻐하고 즐거워했던 것이고, 어떠한 경우이든지 주님의 이름을 드높이는 그런 삶이기 때문에 결코 결코 흔들리지 않고 사명자로서 그 길을 걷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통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생각하고는 전혀 다른 거지요. 전혀 다른 겁니다. 그래서 믿음의 고백은 위대한 겁니다. 바울 사도는 그렇게 말합니다. 당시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환난 받는 것, 핍박받는 것, 죽을 수도 있는 거예요. 출교를 당했으니. 그렇지요? 그런 상황 속에서도 내가 아무 일에든지 부끄럽지 않게 하려 하리요. 그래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뒷받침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나 예수님의 사람입니다. 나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복음을 증거하고 예수님을 증거하는 그 일에 바울 사도는 헌신의 힘을 다했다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기 자신에게는 더 좋은 것이 있고 교회에 더 필요한 것, 하나님의 나라에 더 필요한 것이 있다면 그 둘 사이에서 뭘 선택할 것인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기꺼이 더 필요한 것, 훨씬 더 좋은 것이 아니라 더 필요한 것, 하나님의 교회와 복음에 더 필요한 것을 선택했고 그 길을 걸어갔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무죄 선고받는다면 고난이 따릅니다. 힘들고 어렵습니다. 교회를 세워나가는 것은. 그러나 그렇게 할 때 영혼이 구원되고 하나님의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는 겁니다. 사형 선고를 받는다면 고난 없습니다. 영광의 나라 들어갑니다. 하지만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는 제약이 있다라는 것을 그는 알았습니다. 그의 삶의 목적은 오직 한 가지, 살든지 죽든지 자기 안에서 그리스도가 존귀케 되는 것임을 분명히 하고 있었습니다. 한 성도 한 영혼 주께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주님을 전합시다. 영혼 구원하는 위대한 일, 이 살든지 죽든지 부끄럽지 않고 주를 위해 살 때 그날에, 주님 오시는 바로 그날에 주님이 우리를 시인할 것이며 예비하신 영광의 나라로 인도하심을 확신하면서 이 거룩한 길을 걸어가는 우리 아현의 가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